뭐 다 모이신 것 같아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독수령님께서 참 아껴놓으셨던 거예요. 우리 저 회원들 다 참석한 후에 커팅하자. 이게 아껴놓으셨던 이제 케이크 커팅 한번 하겠습니다. 우리 참 할리 바이크 탄다는 거 그거 하나 단지 그 이유 하나 가지고 이렇게 형제로서 큰 우애를 나눌 수 있고 이렇게 참 먼 길 떠날 때 한강 반겨줄 수 있다는 친구들이 우리는 참 미국 남의 나라 와서 살지만 전 지역에 하나씩은 그래도 뿌리는 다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저 뉴욕서 오늘 연말 파리 한다고 노스캐롤라이나에 계신 우리 차보 형님께서 케이크 멋있는 거 하나 보내주셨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딱 한꺼번에 다 나와가지고 커팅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 저 원로님들 모셔가지고 이렇게 케이크 커팅한 걸로 해가지고 파리 2부 스타트합니다. 예. 자, 우리 저 울프 형님 나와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저 제임스 형님 참 고마워요. 난 이 형님한테 참 고마운 게 이렇게 큰 행사 있을 때마다 이렇게 항상 잊지 않고 자리해 주시는데 너무 고마워요. 우리 제임스 형님 모시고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네, 나오시고 우리 저 독수리 형님은 시간을 일부러 좀 내주십사 했는데 너무 좀 바쁘셔가지고 못 올라오시고 우리 저 회장님 오세요.
잠시만요.
예, 잠시만요. 우리 웨이터 아저씨가 잠시만요래.
칼이 다 어디로 갔어?
칼고.
좀 이따가.
자, 형님, 자, 자 회장님, 자 칼. 자, 주목! 그 지방방송 꺼주세요.
여기 사진은 찍었지?
자, 멋있게 저 사진은 다 올라왔습니다. 우리 노스캐롤라이나에 샤롯에 계신 우리 저 차퍼님께서 케이크 맛있는 거 아주 올려주셨습니다. 자, 우리 저 음악 저기 혼자 하려다 보니까 조수라도 있으면 음악이라도 틀고 그러겠는데 안 되겠어요. 자, 그냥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<laughs> 아무거나 음악.
자, Slow, slow로.
자, 이렇게 몸은 떨어져 있지만 이렇게 멀리서나마 이렇게 우리 형제들의 저 안전과 이렇게 흥을 돋궈주기 위해서. Oh, you're too late, man. <laughs> Okay, anyway, thank you.
2 0 0 1 8.
자, 아무튼 이렇게 어렵게 만났.